전 동방대학원 대학교 석좌 교수를 역임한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역학이라고 하는 건 음양학입니다. 음양이라고 하는 거는 양면사상을 얘기합니다. 좋은 거는 뭐냐? 호사다마입니다. 또 궁하면 통합니다. 그리고 호사다마예요. 돈이 많다, 부자다, 권력을 잡았다, 명예가 높다, 호사스러운 집에서 고급 승용차를 타고 인생을 부유롭게 풍족하다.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포만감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냉면을 먹어도 맛있는 냉면 갈비를 먹어도 맛이 없어요. 내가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 못 먹는다. 가난한 사람은 고갈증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뭐든지 다 맛이 있어요. 그 느끼는 기분이 달라요. 효자는 대개 가난한 집에서 효자가 나옵니다. 부잣집에는 효자가 별반 없어요. 그 왜 그러냐? 가난한 집에서는 엄마, 아빠, 부모가 고생을 하면서 자기 뒷바라지하고 학업, 학비 대주고 고생하는 걸 보거든요. 그 고마움을 느껴요. 그 부자들은 엄마, 아버지는 뭐 여행이나 다니고 골프나 치고 호사스럽다 이 말이에요. 그 잘해줘도 고마운 걸 몰라요. 고생을 안 해봐서. 그러니까 어려움에 처해서 위기에 약해요. 부잣집 아들들은. 모든 거는 양면성이라는 게 바로 그런 뜻입니다. 인생 자체는 뭐냐? 우리가 인생관을 가져야 돼. 인생은 뭐냐? 고뇌와 시련과 번뇌와 어려움과 고통의 연속이에요. 고통의 연속이에요. 뭐 잠시 일시 좀 좋은 듯 하지만은 바로 안 좋은 일이 싹 터고 있고, 또 어려운 가운데 힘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희망적으로 또 일이 잘 풀려요. 이런 게 반복되는 게 바로 뭐냐 하면은 운명학입니다. 특히 요사이 젊은 사람들은 뭐냐? 조금만 어려워도 힘들어도 좌절하고 포기하고 비관하고 의욕을 상실하는 이런 정신적 의지력이 약한 이 젊은 세대들은 많이 나의 얘기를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오늘은 스물여덟 살 젊은 사람 남자 남명사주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분석할 때는 지금 현재 이 젊은이는 여러 가지로 성격도 좀 소극적이고 내성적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심리적으로 좌절감에 빠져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근데 앞으로 운세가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멀리 내다봐야 돼요. 좋은 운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젊은 시절 지금 현재 한때 어렵다고 해가지고 팔자타령이 나고 자기 신세 한탄을 하면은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일주가 기유일주입니다. 기토는 전답지토, 물에 젖은 땅, 영양분, 그 수완과 마당발, 적응력이 좋은 그런 기토라고 하는 것을 루차에 걸쳐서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식신이 닭띠입니다. 닭은 뭐냐? 도화살이에요. 그 식신도화예요. 그 먹는 게 도화예요. 식신. 먹는 게 먹고 사는 것이 도화살이라 이 말이에요. 그럼 장사나 사업이나 돈을 할 경우에는 유흥업이라든지 서비스업이라든지 예를 든다면 뭐 노래방이라든지 룸사롱이라든지 마사지 업소라든지 이런 것이 적합한 돈 버는 먹고 사는 적성에 맞는다, 이렇게 유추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식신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식신을 깔고 있는 사람은 평생 먹고 살 걱정이 없어요. 먹고 살. 우리가 지금 인간에게는 뭐냐? 조상신이 있고 또 하나님이 계시고 부처님이 계시고, 그 내가 어려움에 처하면은 조상신과 부처님과 하나님이 연결되어 있는 우리 몸 안에 영혼이 도와주고 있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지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낙천적으로 사셔야 돼요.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겁니다. 반드시. 우리가 상식적으로 어른들 얘기가 뭡니까? 인생의 운세가 세 번 온다 그러잖아요. 그 왜 그러냐? 세 번. 십 년 주기로 오행을 살펴보면 목화토금수 아닙니까? 목화토가 오 년, 금, 금수가 오 년. 그 목화가 좋은 사람은 목화가 오 년 동안에 좋은 거고, 금수가 좋은 사람은 오 년 동안 힘든 거예요. 그 힘든 건 겨울이요. 겨울은 뭐냐? 봄이 되면 씨를 뿌릴 농사를 준비를 하는 겁니다. 이게 준비.
그게 좋을 때는 뭐냐? 겨울이 오는 거예요. 어려웠을 때를 위해서 자기 자신이 낭비하지 말고 저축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어려운 고비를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인생의 인간 만사의 인생의 행로입니다. 그래서 요 기, 기운은 뭐냐? 평생 먹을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유라고 하는 건 뭡니까? 실속 위주예요. 닭띠는 팔월이 돼서 열매를 맺는 계절이에요. 그 실속을 따지다 보니까 계산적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돈에 인색할 수밖에 없어요. 친구들하고 음식을 먹더라도 내가 돈을 낼 것이냐, 누가 낼 것이냐, 어? 또 계산할 때도 꼭 깎으려고 하는 그런, 그런 자기도 모르는 기운이 지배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경우가 밝고 모범적이에요. 경우가 밝다, 밝다 보니까 남의 경우 없는 걸 지, 잘 지적을 해요. 그 인간관계 갈등이 생기고 시비가 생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은 다 자기 본위로 편리하게 살아가요. 그 예절이라든지 경우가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거에 따라서 일일이 시비를 걸고 갈등을 겪게 되면 인간 자체가 구설수를 많이 얻게 되고 힘들게 되고 고통을 겪는 겁니다. 눈 감아주는 법을 배워야 돼요. 무식한 사람이 툭하면 고소합니다. 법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거는요. 고소를 하면은 내가 형무소 갈 쇠고랑 찬다는 걸 아셔야 돼요. 재판이라고 하는 건 소용이 없어요. 해봐야 이거는 오래 가는 거고 결과적으로는 재판하면 둘 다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운은 재물운이 좋고 수단이 좋고 능력이 있고 돈을 깔고 앉았기 때문에 먹고 살 걱정이 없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사주는 병자, 을미, 기유, 을해입니다. 이렇게 보면 양이 하나고 음이 두 개예요. 그러면 소극적이고 내성적이라고 봐야 돼요. 소극적이고 내성적이에요. 그래도 병화라는 게 있기 때문에 좀 적극적인 요소도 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전체 흐름은 내성적이고 그런데 활동적인 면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여기 음양의 이치로 보게 되면. 근데 요 기토가 미월에 토로 등용을 했기 때문에 신강사주인데, 근데 요 미라고 하는 건 나무 성질이 많아요. 토의 성질보다도. 그래서 해명이 목이 되고 목이 많고 목도 있고, 그 목이 뭐냐? 어떻게 보면은 목이 많은 게 병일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게 되, 되는 겁니다. 목이.
근데 금도 많아요. 금수도. 그 유하고 수하고 금수. 그러니까 전천후 사주에 어떻게 보면요, 목화도 좋고 금수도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병신대운에 들어와서는 병화가 있습니다. 위에 병화가 있는데 또 병화가 들어왔거든요. 이건 좀 화가 너무 많은 걸로 되, 되는 겁니다. 위에 천간은 천간끼리 봤을 때 병화가 있는데 또 병화가 들어오거든요. 근데 화생토인데 인수가 병이니까 요 나이에 인수가 잘 안 풀리니까 인수는 공부 아닙니까? 공부는 약하다고 봐야 돼요. 밑에 신금이 들어왔습니다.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신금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신유술 금이 되고 신유 금수, 금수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좋은 가운데 힘든 일이 많다고 봐야 됩니다. 정유대운은 굉장히 좋다고 봐야 됩니다. 을목이 두 개인데 정화는 병화하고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정화는 뭡니까? 화생토니까 요때는 공부운이 좋다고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유에 들어와서는 유가 금이 들고 금생수 되거든요. 금수가 많아요. 그래도 조후가 되니까 운세는 좋지만 금이 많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라고 봐야 돼요. 식신이 태과니까 식신 기운을 제대로 못해요. 지금 스물여덟 무술대운에 들어왔습니다. 토가 기토에 화생토에 무토까지 들어오니까 토가 많습니다. 토가 많은데요, 목이라고 하는 건 뭐가 됩니까? 관이 되거든요. 그 관이 굉장히 좋습니다. 환경이. 관이. 그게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직장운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양쪽에 나무가 있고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자라는데 흙이 들어와서 두 개 나무가 잘 무럭무럭 자라나니까 직장 생활이 얼마나 좋다고 봐야 됩니까? 그러나 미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 직장 생활이요. 거기다 지금 삼재가 신, 병자생이 삼, 삼재 아닙니까? 그게 내년에 나가거든요. 그 삼재 어려움에다 직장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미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갈등이 많고 어려운 정신적 괴로움을 겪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인간 만사는 어려울 때 어려움을 즐겨야 돼요.
그 사람은 뭐냐, 인생을 살아갈 때 어려움을 이겨내는 인내심이 필요해요. 그래서 직장생활하면 극기훈련 같은 걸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우면은 국기훈련을 하고 있다는 마음, 마음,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 어려움을 많이 겪으면은 나중에 어렵고 힘든 일이 오더라도 옛날의 어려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요. 그래서 이겨내는 겁니다. 그런 마음의 자세가 필요해요. 왜 그러냐? 앞으로 서른아홉 살 되면 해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토생금 금생수에서 식신생재가 돼요. 돈이 막 들어와야 바닷물 같은 돈이 들어와요. 지금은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렵고 관이 발달돼 있으니까 관하고 인수가 발달되면 재물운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가 되면은 경자대운 신축대운의 재물운이 삼십 년간 들어와요. 큰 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오는데 현재 돈이 없다고 고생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미래를 위해서 내가 뭔가 비즈니스적인 거, 사업적인 거, 경영적인 거, 더군다나 관이 있으니까 관급사업, 건설회사라든지 뭐 이런 걸 하게 되면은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사주입니다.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건요, 두뇌라고 하는 게, 머리라고 하는 게 전두엽이라는 게 있어요. 나이가 사십이 되면 전두엽이 뚫려요. 그게 지혜가 생기고 돈이 커져요. 그 전에는 머리가 돌질 않습니다. 어린 사람의 젊은 사람들은 벌써 뭐냐, 아이디어는 좋고 생각은 신선하지만은 연구나 궁리나 경륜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좌절하고 포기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데 꿈을 가져야 돼요. 희망을 가져야 돼요. 그래 자신감이 생겨요. 그래 운이 오고 기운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주 감명을 받는 젊은 분께서는 내 얘기를 귀담아 듣고 희망을 갖고 내가 경제적으로 어렵지만 나는 큰 부자가 된다는 희망을 가지셔야 돼요. 왜냐하면 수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독서도 하고 사교적으로 성격도 바꾸고 예절을 지키고 말 조심하고 무슨 일이든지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한 겁니다.
정주영 회장은 현대군그룹에 돌아가신 정주영 회장은 공부, 학력은 중졸이지만은 왜 그분이 머리가 좋으냐? 그분은 좋은 신문을 광고주 한 자까지도 빠지지 않고 신문을 열심히 본다는 거야, 날마다. 거기서 정보를 얻고 지혜가 생긴 거예요. 교양이 쌓아지고. 그래서 사람은 뭐냐, 독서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성숙하고 경영에 대한 이치를 깨우치고 머리가 돌아가는 겁니다. 정보 수집도 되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사주는 신강이면서도 관이 왕하고 말년에 금수가 많은 재물운의 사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은 분들께서 특히 자녀들의 진로와 희망과 꿈을 심어주기 위해서 사주 감명을 신청해 주시면은 유튜브 오늘과 같이 방송에서 풀어드립니다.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희망적인 그런 걸 느끼게 되면 그 기운이 살아나서 부적과 같이 운이 좋아집니다. 마음에 확신이 생기기 때문에 모든 거는 일체의 유심조입니다. 종교라는 것도 다른 게 없어요. 기독교나 불교나 전부 마음이에요. 유교나 천주교나 마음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가짐과 희망과 자신감을 심기 위해서 유튜브에 문자로 많은 신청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